했습니다. 네, 비버티비의 비버준이 오늘도 운동을 하러 도착을 했습니다. 우! 오늘은 제가 운동을 하러 왔다기보다도 복수를 하러 왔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한번 복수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가시죠. 네, 저는 지금 두 선수의 이 차전 경기 face-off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일 차전과 달리 이 차전은 남다른 각오의 비버 준 선수가 눈에 띄는데요. 이하준 선수가 지금 악수를 신청했는데요. 아, 검은 홀드 선수에게 거절당하고 맙니다. 오늘 경기 되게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자, 함께 가시죠. 네, 먼저 소개드릴 선수는 초록이의 왕 검정 홀드 선수입니다. 네, 이 검정 홀드 선수는 웨이브락 광안점에서 초록 난이도 중 왕이라고 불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선수죠. 네, 자신의 그레이드가 초록이라고 자신감을 얻었을 때쯤 도전해보면 누구나 아, 나는 한참 멀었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바로 초록이의 왕, 초록이의 탈을 쓴 하늘 검정 홀드 선수가 먼저 모습을 비췄습니다. 네, 이에 대적하는 선수는 키 백칠십이, 몸무게 칠십삼 킬로그램, 부산광역시 출신, 모든 초록이를 제압하고 너 하나만 남았다, 하늘로 가고 싶은 남자, 초보 클라이머 비버존! 네, 이하준 선수 일 차전 패배를 하고 칼을 갈고 이 차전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 과연 이번엔 복수를 성공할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 아, 네. 어, <laughs> 어, 이건 뭔가요? 아, 네. 자신감이 엄청나 보이는 이하준 선수입니다. 네, 관중들한테 인사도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네, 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. 자신감 있게 다가가는 이하준 선수. 네.
자, 준비를 완료했고, 자, 오른손 먼저 뻗어주는 이하준 선수, 그리고 왼손, 그리고 발을 안전하게 만들어야겠죠. 아, 잘 만들었어요. 합손을 하고, 네, 왼손 핀치로 세게 잡았습니다. 그리고 발을 고쳐 잡고 왼손 한 번 더. 아, 좋았어요. 아, 아, 방금 떨어질 뻔했습니다. 이하준 선수. 네, 경사가 있다 보니까 쉬운 벽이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올라가서 네, 완등까지 앞으로 한 걸음. 자, 왼발 훅을 걸어서 고정하고 있습니다. 거기서 탓! 와, 잡았어요. 합손, 아, 합손까지 성공합니다. 이하준 선수 일 라운드 만에 검은 홀드 선수를 완벽하게 제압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네, 세컨가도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네, 그렇게 힘들어하는 홀드를 이렇게 쉽게 푼 건 아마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겠죠. 그 노력 함께 가시죠.